이번에 해볼 게임은 이제 BRIX로 BRIX is arcade puzzler, so you need the think fast and move quickly. 스페이스를 눌러서 방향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이제 타일끼리 맞추는 식으로 이렇게가 돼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oh yeah! 볼게요. 지금 해볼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두 번째 게임 이걸로 해보죠. BRIX. 아까 얘기했었 Present EPIC MEGAGAMES 이제 로고 나오고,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이제 BRIX로 아까 얘기했었던 TAITO의 이제 퍼즐 게임인 퍼즐리그를 이제 비공식적으로 이제 porting한 게임이라고 해도 될 만큼 이제 게임 구성이라든가 그 부분이 이제 100% 일치하게 지금 그렇게 이제 나온 게임이라고 하고요. 지금 difficulty 난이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게 지금 BRIX 1 1편 아마 이게 freeware로 이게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Introduce the for BRIX 이제 설명을 보면은 BRIX is arcade puzzler, so you need the think fast and move quickly. 아케이드 PUZZLE 장르로 이제 빠르게 생각하고 이제 재빠르게 움직여야 된다. 뭐 그렇게 하고 you move the pointed the around the playing the field 뭐라 뭐라 하는데 스페이스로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pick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향키를 써가지고 이동을 한다. 뭐 그렇게 대충 그런 설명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286 당시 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해왔었던 게임 중에 하나거든요. 보자. 모뎀으로 해가지고 넷플레이도 되고, 그 다음에가 secret code 입력하면 뭐 또 되고, 뭐 이거저거 있는 모양인가 보네요. 아무튼 지금 이게 원래는 shareware로 이제 나온 버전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BRIX 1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freeware로 지금 풀렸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freeware 버전이라고 이제 써져 있는 걸 일단 한번 제가 받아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어떨지는 한번 봐봐야겠네요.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레벨 1. 오, 사운드 좋고. 자, 아까 설명했듯이 방향으로 조정을 해서 스페이스를 눌러서 선택을 하고서 쭉쭉쭉 내려가고 ES, 아이고, 스페이스를 다시 누르면 취소가 되거든요. 자, 스페이스를 눌러서 방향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이제 타일끼리 맞추는 식으로 이렇게가 돼요. 그리고 중력 공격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낙하를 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혹자는 이 게임을 이제 테트리스의 이제 중력이랑 그 다음에 소코반의 이제 이동 부분을 이제 합친 게임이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어떤 규칙이 적용이 돼 있나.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지금 블럭을 여기를 떨어뜨리면 아마 지금 이제 이게 블럭이 지금 떨어지고 그렇게 돼 있는 걸 거고, 지금 블럭을 지금 하나만 한번 떨어뜨려 보자, 한번. 없어지고, 없어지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탑처럼 싸가지고 처음에 일단 블럭들을 다 일단 빼죠. 이 게임이 좀 단점 중 하나가 너무 지금 촉박해요, 게임이 지금. 그러면 다시. 지금 사양이 이게 좀 높은 편이라 가지고 조금 이제 컨트롤을 이제 그냥 설렁설렁 한다고 그냥 하다 보면은 이게 좀 헛미스가 좀 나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둘, 넷, 이러면은 없어지고, 없어지고, 오예! 그 다음 난이도가 보자. 이게 근데 타일이 이게 두 개만 합쳐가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타일이 만약에 3개 이상 뭉쳐있다 그러면은 이게 3개도 이제 한 번에 쌓이면 이런 식으로 연쇄 반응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연쇄가 나면은 저렇게 이제 보너스도 붙게 되어 있고요. 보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워프인 것 같은데. 보자. 여기 쪽으로 워프가 되고, 이렇게 가고, 다시 이렇게 가고. 이쯤 되면은 사실 퍼즐보다는 약간 좀 액션 게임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지금. 안 없어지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되죠? 드디어. 자, 이 스테이지를 가네요.
바뀌긴 바뀌고, 여기부터는 기믹이 또 이제 독특한 기믹이 추가가 되네요. 아까 그거 소개글에서 그 소코반이랑 테트리스의 요소가 결합이 돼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소코반의 요소가 더 있어서 소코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만 잘못 움직이면 아예 붙어버리면 이동을 아예 못하는 게 좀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조금 PUZZLE 장르라고는 하지만은 좀 약간 뭐야 이거? 이게 뭐야? 그냥 이러면 돼? 약간 좀 왠지를 모르겠네요. 이렇게 끝난다고? 처음에 아까 힌트를 준 거구나. 처음에 아까 진행을 했었을 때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빠지면 이제 없어진다. 딱 그렇게 돼 있었고, 그걸 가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한다. 그러니까 빠르게 생각하고 이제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는 그쪽이 딱 적합하게 지금 되어 있는 게 맞네요, 확실히. 자, 보자. 이거는 그냥 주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되는 게, 이거 지금 여기서 이제 함부로 이거 빼잖아요. 그럼 둘 돼가지고 지금 하나만 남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엘리베이터에다가 지금 저거를 태워서 이렇게 아까처럼 해가지고 그냥 사이를 슬쩍 민다던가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건 game over가 됐던 상황이고요. 오, 모래시계? 아, 이게 맞구나. 뒤집힌다. 그러면 일단 중력을 적용해서 이렇게 뒤집힌다.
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 이제 클리어하면 되고. 확실히 이게 지금 shareware였으면은 원래 이제 shareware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원래 한 스테이지만 이제 진행이 되면 이제 종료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스테이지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 보니까 이건 freeware로 지금 풀린 버전이 만든 것 같고요. 이건 나중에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플레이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는 시간은 가져보도록 하고 한번 그것도 영상 기록 한번 남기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Above game 하면은 yes. 오, place 1 스코어 53,250점 했었고 제 기록을 남겨줘 TMTA. 그래서 credit high score 오, 53,000점. 2등이 미스터 노바디, 4등이 팀, 그 다음에 미스터 노바디가 꽤나 높게 가지고 있군요. 제가 config sound 이거 하면은 이제 PC컷에서 삑삑삑 소리 이제 같이 그렇게 지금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igh score credit ordering into attention modem play. 아, 이거 attention modem user라고 하는 거면 이거 모뎀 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지금 EPIC BBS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접속해라 그거 얘기하는 거네요. 이거는. <laughs> 에이, 낫겠다. 하고 Enter the secret code, incorrect code. 이거는 뭐 암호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거 incorrect code가 뭔지는. High score credit 뭐뭐 돼 있고 그 다음에 introduce difficulty 지금 normal 난이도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3스테이지까지 지금 진행했었고 아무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테트리스의 이제 중력에 대한 이제 적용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소코반 특유의 이제 사방 액션 그거가 이제 가미가 돼 있어가지고 이게 그냥 뭐 그럭저럭 이제 괜찮은 PUZZLE 게임 한다 그러면 이거 시간 날 때 한번 해가지고 그냥 계속 진행해보는 것도 꽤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게임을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고 이상 EPIC 메가 게임즈의 게임 BRIX였습니다. 지금 놔두면 데모가 진행이 되네요. 아무튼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Order the BRIX. <laughs> 마지막까지 우리 게임 어떻게 구매해주세요. 그거 하는 거.